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호텔 유학 전문 셰프크루 유학원 대표 제일이라고 합니다. 자, 운동을 바로 끝마치고 와갖고 영상을 찍느라고 제가 운동복을 블루로 지금 입고 있습니다. 제가 르꼬르동 블루로 나와서 그런 것들 수도 있어요. 예. 자, 저번 주에 특별하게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문의를 많이 줬습니다. 뭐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이런 친구들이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근데 그 친구들의 이제 대부분의 질문이 뭐였냐면, 비싼 대학교를 가면 좋은 직장을 얻고 명성 있는 요리 대학교를 나오면 뭐 직위가 높아지고 연봉이 높아지는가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뭐 옛날에 이런 질문이 없었는데 요즘 이제 어린 친구들은 이렇게 뭐 연봉이나 돈 얘기나 뭐 복지 얘기, 하물며 복지 얘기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그 연봉, 학교빨이 있느냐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께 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도 르꼬르동 블루를 나왔고요. 저희 학생이 거의 이제 요리 관련해서 거의 한 550명이 넘어가고 있는 실정이고, 많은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베이스로 여러분들께 사실적인 얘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사실은 유학이라는 게 꿈과 희망을 갖고 와도 도착하는 순간 현실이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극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하는 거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좋은 대학교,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학교로 나오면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느냐, 저 얻을 기회라도 있느냐, 저는 사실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좋은 학교를 나와서 좋은 직장을 얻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해서 그러고, 뭐 호주 전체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시드니도 학교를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첫 번째 위에는 뭐 르꼬르동 블루나 윌리엄 블루 같은 약간 프리미엄 대학교들. 근데 중간 단계에 있는 학교가 뭐 QTHC나 뭐 이런 TAFE 같이 요런 학교들. 저 밑에 단계에 있는 학교가 이제 르컬리네어나 이제 그런 싼 요리 대학교인데, 뭐 여기는 한 5천만 원대, 여기는 한 2천만 원대, 여기는 1천만 원대 학교가 이제 되겠습니다. 학교 퀄리티 이제 수준 차이도 많이 나죠. 사실은 첫 번째 이제 비싼 만큼 이제 다룰 수 있는 식재료도 많고 수업도 어마어마하고 그 포진되어 있는 교수님들의 스펙이 장난이 아닙니다. 실습뿐만 아니라 이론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가르쳐요. 사실은 이론을 배울 때 우리가 그렇잖아. 뭐 한국에서 대학 생활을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론을 과연 내가 이걸 왜 배워야지 라고 하는 것도 많이 가르쳐 주는데, 어쨌거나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시면 그 이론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는 이제 알게 되실 거예요. 뭐 중간 정도 있는 학교가 가성비 대비 엄청나게 좋은 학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희도 문의가 이제 그 옛날에는 막 비싼 학교 막 이런 거를 많이 갔었죠. 왜냐면 환율적인 문제도 있었고 해서 그렇게 부담은 안 됐어요. 하지만 이제 환율도 있고 이제 생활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한 대부분의 저희 쪽에서는 한 80% 정도가 한 요정 중간 정도 단계, 그러니까 2년제 학교 한 한 2천만 원대 학교를 많이 선호를 하시죠. 시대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런 학교의 가성비가 어떻냐? 굉장히 좋습니다. 뭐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1등급이랑 뭐 솔직히 말해서 차이가 거의 안 나요. 오히려 더 좋은 학교도 존재합니다. 투자도 굉장히 많이 하죠. 뭐 어떤 학교는 돈을 벌어서 마케팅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학교는 그 벌어들인 돈으로 막 시설이나 이런 데 막 학생 복지에 대해서 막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상대적으로 뭐 이렇게 프리미엄 학교보다는 이제 이름이 조금 이제 좀 딸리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QTHC라는 이제 요리 학교고, 그 이제 밑에 있는 학교들은 이제 1,000만 원대에 있는 학교들입니다. 이 학교는 사실은 뭐 실습 이론 별로 기대 안 하시고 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그냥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그런 이제 조그마한 요리 학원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정도의 사이즈인데 이제 대학 허가를 받아가지고 뭐 전체 학생이 한 50명 정도 요렇게 해가지고 시작하는 학교들도 좀 굉장히 많은데, 이 학교들은 약간 이제 조금 재정적으로 만약에 불안하다 그러면 학교가 이제 파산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학교를 이제 선택할 때는 굉장히 이제 신중을 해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세 단계를 나눠가지고 이 취업과 연봉과 그 다음에 그런 이제 기회들에 대한 거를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얘기할 거는 학교를 들어가고 나서 바로 직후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되게 유명한 학교를 들어갔고 A라는 사람이 되게 유명한 학교를 들어갔고 B라는 사람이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그냥 뭐 일반적인 2등급 학교를 들어갔다고 칩시다. 그럼 이 두 사람이 취업을 구한 이제 시작한다고 했을 때 이 두 사람이 어떤 레벨일까요? 똑같습니다. 뭐 영어도 두 명 다 고만고만하게 하겠죠. 하지만 뭐 르꼬르동 블루 갈 정도의 어느 정도 돈이 있다 그러면 그 전에 영어를 조금 많이 투자를 하고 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요 차이가 조금 벌어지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르꼬르동 가는 학생들이 대체로 영어를 조금 잘하는 학생들이 몇몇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서프라이즈하게도 제가 학교를 다녔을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정말 놀라실 거예요. 한 반에 한 20명 있다고 가정하면 그 중에서 반 이상은 영어를 아예 거의 못 하실 거예요. 왜냐? 우리가 배웠던 그 전의 영어, 그 다음에 language에서 배웠던 영어가 대학교에서 배우는 영어, 진짜 실질적으로 이 대학이잖아요. 수준 차이가 너무 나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영어를 한다고 해쳐도 영어를 못하는 수준에 속합니다. 거기서 그래서 뭐 영어를 잘하는 사람 뭐 반에 한 명, 두 명 정도 있고 영어를 다 못하신다고 보면 돼요. 뭐 language school을 1년을 다녔다. 그래서 학교 수업을 잘 듣느냐? 한 50%도 못 알아듣실. 자, 어쨌거나 그러면 이제 동일한 상황에 뒀을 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학교가 있고 유명하지 않는 학교가 있고, 그래서 유명한 학교 학생들을 좀 좋게 보지 않겠냐? 우리나라 마인드로 따지면 뭐 연고대가 지방 학생들보다 유리하겠죠. 뭐 이런 차이로 생각하시는데 똑같습니다. 왜냐? 모든 학교는 유학생들이 다니는 학교이기 때문에. 네. 어차피 학교를 보고 사람을 뽑지는 않아요. 저 0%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학교를 들어가면 뭐 경력도 없고 뭐 영어도 못하고 그래서 뭐 대부분 이제 처음에 직장을 구할 때는 자세나 뭐 초반에 영어나 뭐 이력서 요 정도로 사람을 뽑기 시작하겠죠. 말씀드리지만 학교빨 절대로 없습니다. 단 1%도. 그럼 학교에서 직업을 구해주지 않겠냐라고 하십니다. 학교는 교육의 기관이지 취업을 도와주는 그런 중간 그런 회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학교에서 취업을 도와준다라는 말은 사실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동떨어진 말입니다. 그 어떤 학교도 똑같아요. 물론 학교에서 주관하는 뭐 이런 이제 뭐 일자리 그런 엑스포가 있는데 사실은 이게 별로 뭐 도움은 되지 않아요. 그리고 학교에서 보통 이제 소개시켜주는 곳은 인턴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도 무급 인턴십. 그러니까 이런 거야. 어떤 사람들은 돈을 받고 벌써 일을 하는데 나는 학교에서 소개시켜가지고 무급으로 일하는 겁니다. 뭐 무급으로 일해서 다 뭐 거기서 채용이 돼가지고 뭐 정직원이나 뭐 이렇게 이런 곳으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굉장히 극소수예요. 왜냐? 기업의 입장에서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나는 이 사람들을 공짜로 그냥 계속 쓸 수 있는데 이 사람을 굳이 돈 주고 뽑을까요? 예. 그래서 인턴십의 자리는 그냥 인턴십으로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초반에 지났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실습 기간이라는 게 보통 학교에서 주어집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설학교가 중간에 한 6에서 8개월간 나가서 정직원으로 일을 할 수 있는, 풀타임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이 기간 때 일을 못 구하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학기가 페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유급 실습이라는 이 기간도 수업이에요. 그래서 일을 하지 않으면 출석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에 이미 학교를 들어가고 나서 일을 구하기 시작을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영어도 못하고 경력도 없고 어떻게 일을 구해? 그래서 저희 셰프크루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무경력을 경력으로 바꿔드리는 셰프크루의 직업교육. 여러분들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넘버원 요리유학 셰프크루와 함께 하시길. <laughs> 어쨌거나 중간에 그 IP 기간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 IP 기간 때 이제 일을 찾는데 그때도 학교를 보냐? 전혀 안 봅니다. 보지 않아요. 무엇을 보느냐? 학생 때 그 1년 동안 무슨 잡을 구했는지를, 무슨 어떠한 일을 했는지를 보고 나서 이 학생을 6개월간 풀타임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그 학교라는 거는 아, 이 친구가 요리를 배우는 학생이구나. 학생 비자구나. 아, 이런 20시간, 그러니까 일주일에 20시간 일할 수 있는 권리가 있구나. 또 방학 때는 뭐 한 38, 40시간 정도 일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구나라는 그 어떻게 보면 비자의적인 역할이지, 이 학교를 잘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엔 유명한 거지 호주나 뭐 전 세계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유명한 학교가 그렇게 없습니다. 사실은. 미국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학교 CIA라고 하지만 사실은 저도 호주에서 많은 다른 각국에 있는 사람들을 만났잖아요. 하물며 미국 사람도 만났는데 CIA 모릅니다. 르꼬르동블루 몰라. 그러니까 셰프들은 학교에 관심이 없어요. 외국 사람들은 학교에 관심이 없어. 그냥 싼 대학교 나와가지고 현장에서 경력 쌓고 이런 걸 원하는 거지. 우리나라 아시안처럼, 아시안이 그렇게 요리에 큰 요리 유학의 큰 마켓이지 않습니까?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얼마 썼어? 그러면 6만 불 썼어. 이러면 <clears throat> 이 미친 새끼 막 이래요. 너 왜 테이블 안 갔냐? 테이블은 엄청 싼데. 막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유학생으로서 좀 이렇게 차이를 둬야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비싼 이제 돈을 써가지고 이제 좋은 요리 대학교를 가서 어느 정도의 차이를 만들려고는 하지만 그 차이가 솔직히 말해서 내가 만드는 거지 학교에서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얼만큼 그걸 습득하느냐에 따라서지. 그래서 그럼 나머지 남았죠. 이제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을 하고 이제 취업에 이제 연관이 되죠. 그럼 졸업을 하고 취업은 어떻게 될까요? 보통 우리나라로 생각을 하면 이제 학교를 마치고 나서 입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력서를 내지 않습니까? 그때 뭐 학력 어디다, 대학교 어디다, 뭐 이런 식으로 보지 않습니까? 요리의 세계는 틀려요. 셰프의 세계는 완벽하게 틀립니다. 그냥 어떤 학교를 나왔다라도, 아, 그냥 이게 이수를 했구나. 아, 셰프구나. 전 세계에서 그냥 2년제 학교만 나와도 공식적으로 프로페셔널 셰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확인하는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무엇을 보느냐? 학교 때 무슨 일을 했느냐를 봐요. 학교는 다 나왔을 거 아니야. 좋은 학교를 나왔다고 해도, 유서 깊은 대학교를 나왔다고 해도, 일을 경험을 만약에, 저기 이상한 곳에서 했다 그러면 할 줄 아는 게 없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을 뽑을까요? 안 뽑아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될 게 되게 그런 유명한 학교들이 학교 수업이 굉장히 빡셉니다. 뭐 실습 있고 이론도 있고 과제도 있고 엄청나게 빡세요. 그럼 이걸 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일할 시간이 이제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돼요. 혹은 일할 시간이 아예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조금 싼 요리 대학교는 좀 이런 것들에 대한 조금 스트레스가 굉장히 적어요. 약간 숙제도 뭐 수업 때 해결을 하며 과제도 그렇게 양이 많지 않으며 막 이런 거잖아요. 싸니까. 그래서 상대적으로 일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력이 이상하게 높아져. 좋은 기회가 굉장히 많아져. 왜냐? 학교 이외의 모든 날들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나는 과제를 해야 되고 지금 학생이니까 과제를 하고 학교를 가야 되고 막 바빠 죽겠는데 일을 하라고 해. 그런데 그게 과제 기간이랑 겹쳐. 그럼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왜냐? 학교에서 잘못하면 페일이 맞고 다시 돈을 내고 학생 비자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사실은 저희 유학원에 따지면, 저희 유학원이에요. 저희 유학원 학생들은 조금 이렇게 한 중간 단계 싼 요리 학교 다니는 학생들의 그 스펙이 높은 경우가 굉장하게 높습니다. 의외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좋은 대학교, 뭐 세계에서 뭐 유명한 대학교, 막 1위, 2위 막 이렇게 불리는 대학교를 가가지고 뭐 학력을 딸라 그러는데, 뭐 학력을 따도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 돌아오면 뭐를 봐. 경희대가 더 높아. 4년제 애들, 걔네들이 공부 더 잘해요. 걔네들이 영어를 더 잘하겠지. 뭐 수능 1등급, 2등급 받고 들어가는데. 그 걔네들은 학사잖아요. 외국에서 아무리 아무리 그 요리 명문대라 해도 준학사입니다. 전문대. 근데 뭐 경희대는 학사잖아. 4년제. 뭐 제가 뭐 오늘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는 뭐 이런 거예요. 뭐 좋은, 그러니까 돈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 그러면 좋은 학교를 가십시오. 그 좋은 학교를 가기 전에 충분하게 영어에 대한 공부를 하시고 저와 상담을 해서 어떤 영어를 공부해야 되며 뭐 서류상의 영어, 뭐 회화, 그다음 직업 영어라는 게 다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투자를 많이 하십시오. 학교를 가서 그냥 학교가 나를 되게 높여줄 거라 이런 기대를 버리시고 학교 안에서 그 진짜 좋은 교육, 남들보다 더 하이 퀄리티의 교육을 받으면 그 말한 걸 흡수를 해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남들보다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똑같은 수준에서 좋은 교육을 받은 사람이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 학교가 나를 어떻게 보면 올려줄 것이다 라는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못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영상을 만든 계기가 무엇이냐면, 저도 마찬가지고 저는 요리 유학을 왔을 때 그렇게 집안 형편이 그렇게 안 좋은지를 몰랐어요. 나중에 이제 부모님이 알려주셔서 알았는데, 뭐 빚을 내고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빚을 내가지고 되게 비싼 요리 학교를 가가지고 꼭 이게 되게 잘 될 것처럼 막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저는 그거를 반대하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뭐 한 2, 3천만 원 정도의 예산을 갖고 있는데 무리해서 3배 정도의 예산을 써가지고 그렇게 요리 유학을 하지 말란 뜻이에요. 충분하게 내 경력으로 그거를 커버할 수 있으니까. 저희 학생들 중에서도 그렇게 이렇게 빚을 지고 그렇게 돈을 빌려갖고 오신 친구들이 있는데 굉장히 좀 안쓰럽죠. 저도 그랬었으니까. 제가 다녔을 때 아마 제가 네, 그렇게 온 사람 최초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희 반에서는 다 차가 있고 자가용이 있었으니까. 저만 뚜벅이었지. 저희 학생들 중에서도 가끔 가다가 이제 초반에는 이런 이렇게 2등급, 3등급 학교를 들어간 친구들이 실망을 조금 많이 해요. 뭐 기대가 굉장히 많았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우, 이 학교를 왜 좀만 돈 모아가지고 더 높은 학교를 갈 걸 이랬던 친구가 솔직히 정확하게 1년만 지나면 완벽하게 잘했다는 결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절대로 후회를 안 하고 오히려 아우 내가 돈 안 쓰기 잘했어 라는 그런 코멘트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이 요리사는 뭐다? 경력이다. 만약에 본인의 학력에 대한 욕심이 있으면 일하면서 배우고요. 나중에 학력을 채울 수 있는 그 시기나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요리사는 기술직이에요. 경력을 쌓아 나아가야 되는 직업이란 뜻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돌아가가지고, 물론 우리나라에 이제 돌아가서 어떤 뭐 기업이나 이런 것들을 들어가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학력이 많이 필요하고, 우리나라는 그래도 뭐 간판, 학력 위주 아닙니까? 아무리 경력을 쌓아도 그런 게 없으면 인정을 안 해주니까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사실은 뭐 필요가 없습니다. 뭐 지금 르꼬르동에 있는 제 이제 친한 교수님들도 다 2년제 출신이에요. 그다음 경력 쌓아가지고 뭐 한 6개월 정도 트레이닝 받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여기서 뭐 박사나 뭐 이런 사람 없어요. 무슨 박사야. 뭐 요리로 무슨 박사야. <laughs> 그래서 오늘의 결론, 싸게 유학하고 많이 돈 벌자.